아이고, 아이고 이쁘다. 마음에 들어? 응? 응? 좋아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응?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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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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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디 한번 잡아먹어볼까? 우와, 우와, 강력하군. 어.
통공
슈퍼 영웅. 오,
통공
성공. 이브 뽀뽀하고 싶대. 이브야 뽀뽀? 이브야 아니야 뽀뽀? 뽀뽀? 뽀뽀해줘. 아, 좋아요. 사랑해.
찜찌.
아빠 이브 좀 재울게.
응.
문 닫아줘.
내가 문 닫아줄게.
고마워.
케이티 이모가 에트나 사준 거야. 에트나 사, 에트나에 가가지고 사준 거야. 타오르민나에 샀대. 에트나 티셔츠 보여줘봐.
I love 에트나. 에트나도, 에트나도 빵.
팔 치워야지 보여주지. 그렇지. 시슬리. 오.
에트나, I love 에트나.
I love 에트나네.
이브도 하나 더 팔아야겠다.
케이티 이모 thank you.
이브.
이브? 이브가 열이 나요. 이브가요 아야아야 해가지고요 열이 나네요. 우리 공주가. 자, 그림 그리기 놀이를 할 거예요.
와우.
물감놀이요. 에트나는 벌써 물감을 그릴 줄 아는 것 같은데요. 에트나는 팔에 토시도 낄 것이다. 자, 이거를 끼고 물감놀이를 할 것이다. 옷이 더러워지지 않게 하기 위한 예방 차원에서 하는 것이다.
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냐, 근데?
자, 엥.
이브! 이브 저거 하나 뺐다.
네.
자, 모자도 쓸 것이다.
<laughs>
그래, 이거를 못해, 그래 비워두고.
우와, 풀 세팅이네. 우와.
자, 오늘은 에트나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색 물감부터 먼저 칠할 것이다. 어디 한번 칠해보자. 자, 물감을 할 거예요. 자, 이분은 여기에 앉아보세요. 핑크 색깔로 우리 이번에는 어떤 걸 그려볼까요? 자, 예쁜 딸기를, 예쁜 딸기를 그릴 거예요. 딸기! 우와, 이게 뭐예요? 딸기네요.
어디 물가는 나랑 어디 뚜따뚜따 닦은 거야.
여기다가 물감을 짜줄게요. 엄마가 봐봐. 에트나 이 물감을 짜는 거야. 봐봐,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자, 물감놀이 해봐, 여기다가. 이브야, 그 입에다 넣지 마. 여기다가 에트나 붓에다가 여기다 담궈봐, 이렇게. 자, 해봐. 이거, 이거. 응. 그렇지. 응, 해봐. 어, 이거? 이분은 뭐 해줄까요? 일로 와, 엄마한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그렇지, 그렇지.
에트나의 물감놀이.
어, 달님을 그려볼 거야. 봐봐, 에트나.
물에 이것도 곧 넣고 이것도 닦고
동그라미. 동그라미인데, 엄마는?
엄마 드로잉 솜씨가 예사롭지 않네.
동그라미.
나도
싹 원 그리는 게.
어?
또
에트나 눈, 코, 입을 그려줘야지. 어? 저기 물감 좀 가져와 봐봐, 자기씨.
음.
에트나도 씻어봐, 물에다가 물을 씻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이렇게 털어. 그렇지. 그 다음에 물을 털어, 이렇게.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우리가, 에트나 이것 봐요. 엄마가 노란 색깔 달님을 그릴게요. 이것 봐요, 에트나.
우와!
우와.
에트나! 스케치북에 달림이 생겼어.
이것 봐요. 달님이 생겼죠? 우와.
나도
에트나가 해볼래요?
우와!
우와.
에트나가 달림을 만드네.
이거는 파란 색깔. 에트나가 좋아하는 파란색이죠. 우와, 무언을 그려볼까요, 그걸로?
<laughs> 거꾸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다시 나버렸어.
에트나?
응?
<laughs>
자, 파란 색깔로요. 이번에는 별님을 그려볼 거예요. 별님. 에트나 이것 봐.
별님이네요.
나도 떼지대야지.
그렇지요.
나도 바탕 대고 떼지대야지.
다 달님의 눈, 코, 입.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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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안녕.
내가
<gasps> 우와, 정말 잘하네요, 에트나는. <gasps> 우와.
저는 그리고 다 떼고도 뚜뚜.
음, 이것 봐. 엄마도 같이 색칠할래. 엄마는 풀밭을 그릴 거야.
엄마 내 거야.
이거 에트나 거야? 그래, 에트나가 해봐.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ip사귀를 그려볼까? 짜잔. 옳지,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나도 일단 달림을 떼지대야지. 나도 너도 떼고도.
이브가 진짜 웃겨.
초록색으로 색칠하고 있네.
이브 이브가 조용히 쳐다보는 게 너무 웃긴 거.
그러니까.
배는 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너한테
응가한 것 같다, 근데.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노란색으로 다시 색칠해볼까, 우리? 자, 붓을 씻어, 에트나, 이렇게. 어디 보자. 이거 응가했는지 보자. 냄새 안 나는데, 아직.
이번엔 아빠도 색칠을 해봐야지.
새로운 데도 해볼까?
좋았어.
<gasps> 우와.
아빠는 슈퍼 하트.
아빠는 하트를 그린 건가 봐.
아빠는 심장을 그리려고. 와우.
나 그 이거 해도 나 건데.
와우. 심장이
에트나. <laughs> 에트나가 엄마가 만들어줄게.
이거 해도 나 건데.
잘려버렸네.
자, 아빠, 아빠가 이거 그려자.
아빠는 심장을 이어서 그려주지.
<gasps> 아빠가 하트 모양을 그렸네.
아줌마야 울게.
엄마 하트 모양 색칠해야지.
나도 너 빨간색.
좋아.
엄마는 노란색으로 하트 모양 그렸지요.
우이 우이 이 물감을 이렇게 넣어두다.
그래.
한번 빨간 이제지.
엄마는 병아리 그려야지.
해도 이렇게.
우와, 에트나가 병아리 그렸네.
아빠는 난을 그려주지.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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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나는 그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하하하하.
잘 그렸네.
아빠는 난을 그려. 샤, 샤. 이게 바로 스케치. 이게 바로 수채화.
파란색만이.
빨간색 빨간색.
샤. 이건 꼭, 우와, 우리 같이, 오, 우리 꽃을, 꽃을 만들었는데?
우이 우이 이거도 야다 이거.
우와, 꽃을 그렸는데, 우리?
우와, 엄마는 예쁜 꽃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우리 가족이 다 함께 그림을 그리니까 너무 좋은데?
우와, 이브야 이것 봐봐.
쇼?
이브도 그려보고 싶어 이제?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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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좋아.
이브야 이것 봐.
이브야, 이게 아트야.
우와, 뿜, 슝, 슝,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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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어, 묻었네.
묻었어?
응. 어. 엄마 닦아줘.
손 씻자. 우리 손 씻으면 돼. 괜찮아?
엄마 닦아줘.
나중에 손 씻자.
에트나 피나? 에트나 피나? <laughs>
에이, 자기씨 한도 끝도 없는 걸 왜 시작해?
그만. 에트나 그만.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세요. 주세요, 엄마.
찌찌.
끝이 안 나구만.
구독 떼지대요. 안, 지, 고. 빨간, 빨간, 빨간색.
에트나, 에트나 아빠 말 들려?
빨강을 찌찌 찌줘요. 빨, 꽁, 빨간색, 빨간, 빨간색. 기대요. 랄랄라. 기대, 기대요. 기대요, 기대요.
끝. 미술놀이 끝.
겁인데.
응, 들고 와봐. 아빠 뽀뽀해주게.
그이거 해주는 겁인데.
알았어. 미안, 미안.
에트나 가서 양치하자 이제.